올해면 끝나겠지.
음.
올해면 끝나겠지. 저 사람 정신 차리겠지.
음.
이러고 지금 누르고 지나온 세월이 벌써 이, 삼 년 세월 지나갔다는 얘기야.
맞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 날씨가 많이 춥죠?
네.
어, 오시느냐고 되게 고생하셨는데, 어, 생년월일이
저는
참 여자지만 남자의 사주를 갖고 태어났다.
어.
노력도 되게 많이 했는데 지금 이 시점에서 본다라고 하게 되면 본인 같은 경우 회의가 지금 되게 많이 느껴져.
네.
결혼은 하신 거로 나와져.
네, 했어요.
어, 결혼은 하신 거로 나와지는데 어찌 둘러보면 지금 이럴까 저럴까 생각도 되게 많거든. 그리고 아이는 없는 거로 보여지는데 큰 아들이 있다 소리가 나와.
네.
응? 큰 아들이 있다. 이게 뭐냐면 언니는 천상 내가 열심히 노력을 해서 내 식구를 먹여 살려야 되는 그런 사주야. 어떻게 보면 둘이 역량이 바뀌었어.
남편하고요.
어, 역량이 바뀌었어. 바뀌었기 때문에 그 남편을 본다라고 하게 되면, 언니 기운으로 남편을 본다라고 하게 되면 진짜 말 그대로 핑계거리를 만들어서라도 팅자팅자 탱자탱자 놀자주의야. 그렇다고 뭘 하나 뚝심 있게 뿔고 나가는 건 없어. 금전도 내가 벌어서 먹여 살려야 되는 거고, 하나에서 열까지 아이 다루듯이 내가 다 해줘야 되는 거야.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본인 같은 경우 지쳐 지금.
네.
돈이 문제가 아니야. 사람으로서의 실망도 많고, 또 이 나이에 여자로서 내가 어떻게 보면 남들, 남들이 봤을 때 사랑받는 아내, 응? 또 단란한 가정을 꾸미고 싶은 게 지금 본인 마음인데 그게 지금 전혀 안 되고 있다는 얘기지. 남편은 아이를 갖고 이 가정생활을 어떻게 꾸려나가야 된다 이 생각보다는 이기주의야. 근데 언니 이 사주가 맞다라고 하게 되면요, 진짜 어려서부터 죽어라 하고 일을 해서 내 자수성가, 내 목표치를 치고 나가야 되는 그런 수거든.
음.
근데 지금 보면 옆에서 같이 손바닥도 마주쳐야 소리가 나잖아.
네.
근데 그게 전혀 안 되고 있단 말이지.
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언니는 진짜 어디에, 어디에다가 이걸 내뿜고 말을 할 곳이 없어.
음.
그렇다고 친정에다가 내가 이걸 얘기를 하자니 얻을 가지가 없다 보니 친정에서도 그걸 받아주지를 못하는 거고, 시댁이 있다 하더라도 니들 알아서 살아 시기야.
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모든 양어깨의 짐은 누가 갖고 있느냐? 언니가 갖고 있는 거야.
맞아요.
이 힘든 거를 작년서부터 이게 됐던 게 아니에요. 불과 지금 보면 한 사 년 전, 오 년 전서부터 뭔가가 패턴이 바뀌어지면서 이럴까 저럴까 생각이 되게 많아지고, 또 올해면 끝나겠지.
음.
올해면 끝나겠지. 저 사람이 정신 차리겠지.
음.
이러고 지금 누르고 지나온 세월이 벌써 이, 삼 년 세월 지나갔다는 얘기야.
맞아요.
미안한 얘기지만 언니는 내가 모든 걸 내려놓고 다시 새 출발한다라고 하지만 언니 되게 외로운 사주거든요.
음.
사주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내가 다시 좋은 사람을 만나서 좋은 배필을 만나서 내가 여자로서의 행복감을 누리겠지.
음.
그 생각을 가지면 안 되세요. 미안한 얘기지만.
음.
근데 참 안 됐어. 내가 어떻게 해주고 싶어도 어떻게 해줘야 될지를 모르겠어.
그러면 지금 남편하고 계속 살아도 나아지는 데는 없는 건가요?
없지. 막말로 얘기해서 자, 돈도 언니다, 언니가 벌어다 줘. 용돈이면 뭐 카드값이면 뭐면 다 언니가 다 해준단 말이야 지금.
네.
근데 남편이 언니한테 해주는 거 있어? 없어. 내가 보기에는 부부지만 한 이불을 덮고 잔다 하지만 등을 돌리고 자는 격이야. 그러다 보니까 언니는 도대체 나 뭐야? 그 생각이 계속 있는 거지.
다른 여자가 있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다른 여자가 있거나 이건 아니에요. 이 사람 자체 성향이 게을러.
음.
게을르고 내가 보기에 지금 뭐 공부를 한다, 응? 아니면 내가 뭔가를 한다 그러면서 깝죽대는 것 같아. 근데 깊이 있게 파고 들어가질 않아.
그럼 선생님, 지금 뭐 세무 공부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거를 좀 시작한 지 한 일 년 됐는데 뭐 또 말이 맨날 바뀌거든요.
음. 음.
그러면
세무 공부를 한다라고 해서 시작이 들어갔어. 근데 그거를 마무리를 못 줘요. 왜 그러느냐. 미안한 얘기지만 신랑의 사주가 머리는 있는데 꽁댕이는 없어.
음,
시작은 잘하는데 마무리를 못해. 내 보기에는 이 사람 뭐 사십 대, 오십 대 가서도 철 못 들어요. 안 들어. 못 드는 게 아니라 안 들어. 왜? 몸에 배어져 있는 습, 행동 이런 것들이 바뀌질 않아.
그러면 제가 계속 참고 살아야 되는 건가요?
가정을 유지를 하려면 참고 살아야죠. 근데 지금 언니가 이 나, 그 나한테 이제 알려준 생년월일 사주가 맞다라고 하게 되면 조금만 이제 노력을 하면 내가 아이를 갖고 이런 거에 대한, 응? 그건 뭐 맨날 저기 한다 그래가지고 걸리는 건 아니잖아. 근데 이런 삼시는 좀 비춰지기는 해. 음.
어.
그러면 언니가 그 아이도 내 숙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아이 하나만을 바라보고 살 거면 이 가정은 이뤄도 무방해요.
음.
근데 남편은 정말 내 옆에 내 이부자리 들어왔을 때만 내 편이라 생각을 하고 내 눈앞에, 내 눈에서 딱 멀어졌을 때 그래 너는 남의 편이야 라고 생각을 하면, 응?
음. 음.
언니가 그나마 좀 편할 거야. 근데 언니 이 성격 성향에 있어서도 집착은 아니지만 고지고대로 밀고 가려고 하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이 그 상대방 배우자도 신랑도 아마 그것도 조금 못마땅한 그런 부분도 없잖아 있거든.
음.
언니가 집착 아닌 집착이지. 나는 당연히 이렇게 했으니까 네가 나한테 이렇게 해줘.
음,
이건데 그 상대방은 봤을 때 언니가 집착 아닌 집착으로 보여진다는 얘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언니가 다 내려놓고 그냥 내가 그래 여자로서 내가 이 팔자에서 내가 여기서 이게 깨진다 해서 다시 시작한들 정말 나한테 행복한 인연이 없다라고 하게 되면 그냥 끌고 가셔야 돼요. 어쩔 수 없어. 내가 해놓은 내 숙제잖아.
음.
자, 궁금한 거 있으면 먼저 물어보세요.
만약에 그러면 아이가 생기면 혹시 뭐 내년이라던가 그런,
음. 예, 보여요. 그러니까 내가 인위적인 뭐 이런 얘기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피임만 안 한다라고 하게 되면 그냥 얼떨결에 술을 먹고 잠자리를 했던 어 뭐를 했던 얼떨결에 그게 한날 딱 정확하게 이루어지면 언니한테는 별 문제는 없거든요. 신랑한테도 문제가 없는 거로 보여지거든. 그럼 아이는 생기는 거로 보여져요.
음,
그러면 아이가 생겨서 저희가 이 가정을 계속 유지를 할 수는 있을까요?
아이가 이제 예를 들면 언니가 나한테 알려준 요 나이가 맞다라고 하게 되면 어떻게 보면 언니하고는 합이 들어요. 이 아이가 이제 생기진 않았지만 합이 들고 언니를 받쳐줄 수 있고 언니를 조금 감싸 안아 줄 수 있는 그런 아이로 보여지거든.
음, 음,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언니가 그걸 이제 못 믿을 수 있겠지만 아빠하고에 있어서는 약간 트러블이 생길 수는 있어요.
음,
그거는 언니가 이제 어려서부터 애기 이제 태어나고 백 일이 지나고 요때서부터 이 아이에 대한 공덕을 좀 잘 쌓아주면 쉽게 얘기해서 이 아이가 나중에 엄마한테는 효자종이가 돼.
음.
더 궁금하신 거 없으세요?
네, 없습니다.
예, 그러면 상담 종결할게요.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